으으. 됐어요. 됐죠? 핸들, 핸들로 할게요. 자, 핸들로 데이지. 바이크는 마하바이크. 자동 드리프트. 그리고 다음 맵은 Banana cup입니다. 오늘 supermario wii 다 깰 수 있겠는데요? 자, 백오십 씨씨 Banana cup 레이스. 방금 맵 문자 보느라 맵을 못 봤네? 잠깐만, 잠깐만. 키가 키가? 아, 이렇게 하는 거야. 아, 맞지. <laughs> 맞다, 맞다. 확실히 조작감이 이게 좀 불편하긴 해. 눈차크에 또 그새 익숙해져가지고 잘 안되네요. 눈차크가 편하더라고. 어하하. 근데 또 핸들을 이렇게 꺾는 맛이 있어가지고 쉬운 맵에서 핸들로 좀 할 수 있지 않을까? 으, 으악. 이렇게. 오호. 핸들로 하면 좀 잘 부딪히는 것 같긴 해. 나 십 등이냐? 됐어요. 오, 어, 십, 으아. 이게 수동으로 해야 되나? 드리프트를? 미리 해야 되나? 어휴. 이거 좀 어려운데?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십일 위야. 폭탄! 오, 뭐. 우와! 으아! 구 위? 어우, 야, 얘 뭐야. 아! 이 킬러 안 나오면은 순위 다 못 깼는데? 괜히, <laughs> 괜히 바꿨는데? 지금 크게 돌자. 크게 돌아야 되네. 이 차이가 너무 큰데?
미리. 아, 으악. 망. 이거 왜 이렇게 미-, 잘 미끄러지지? 아유. 와, 씨. 엄청 열심히 달렸는데 십이 위야. 이 위야. 폭탄. 아, 폭탄 왜 안 나오지? 나와줘, 제발. 아, 안 돼. 아, 벌써 들어갔어. <laughs> 핸들 노답. 아, 십일 등. 아, 핸들, 핸들로도 좀 했었는데, 저번에. 예전에. 왜 이렇게 안 되지? 이거 빼고, 손가락 거슬려, 이거. 됐어요. 삼 등 안에만 들면 되잖아. 좀 멀리.